하생용화교류 차지미륵전열애불. 이래가지고 용성조사가 탄생하시던 해 조선왕조 제이십육 대 고종대왕 원년 갑자년에 수운처제후 대신사는 동학 창도주는 순교하시고 수운처제후 창도주를 도왔다는 죄몽으로 송월당 해월화상님은 이제 교룡산성 용천산 다 허려버리고 그 주변에 다 허려버리고 교룡산성 내 덕미암에서 귀양살이를 한 때였습니다. 그리고 본사가 아, 지산 이제 에, 에, 절이 있지 않습니까? 그, 어, 그 거기에서 식량을 타러 다니는 정도로 해서 남원 부사에게 통행증을 갖고 그렇게 할 때에 열네 살 때 수운처제후 대신사가 순교하신 십사 년 후 열네 살 때에 부처님으로부터 꿈에 몽중수기를 받고 이제 그 용천사 덕미암의 조실이신 해월당 아, 그 송월당 해월화상에게 출가해가지고 너는 삼아승지거부 수행을 해서 인행을 해가지고 성불하는 것인데 그대는 이아승지거부 수행을 마치고 나에게 왔노라. 그러기에 부처님의 최초의 설법이신 불설 사십이장경과 요의경 법사위가 있습니다. 불율경에만 의지하지 말고 요의경에 의지하라 이겁니다. 스님, 법사, 사람에게만 의지하지 말고 부처님 법에 의지하라 이것입니다. 말에만 의지하지 말고 그 말의 참뜻에 의지하라. 본다, 듣는다, 머리를 굴린다. 이 아르마리에게만 의지하지 말고 지혜에 의지하라. 이 사법이에요.
그래서 용성조사님께서는 사십이 장경을 받습니다. 그 사십이 장경 가운데에서 열세 장의 좋은 대목을 뽑습니다. 흥얼거립니다. 아하, 너 몇 개를 뽑았느냐? 열세 개를 뽑아서 흥얼흥얼 합니다. 그러느냐? 진허공 변법계 많고 많은 불국세계에서 이 사바세계 차사천하 남선부주에 오신 부처님, 보살님, 성문님이 열세 군데 십삼 해회에서 오셨다. 너는 십삼 해회 향수해례 향수해례 예불로 모셔라. 지금 이제 아, 이 법사가 이 읊은 이 게송이 내나 사십이 장경 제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일승원교 대방광불 화엄경 입부사의 해탈경계 보현행원품 보현보살 십종대원을 수행하고 교화하라. 그리고 부처님의 마지막 법문이신 여래 유교경으로 하라 해서 사십이 장경 보현보살 십종대원 여래 유교경을 가지고 수행하는 순간에 순명기가 탁 열려가지고 보니까 내가 석가여래 부처법 제육십칠 세 환성지안조사의 후승인데 백삼십오 년 만에 이 부처님 법이 다 숨어져 버렸으니까 다시 일으켜서 저 시아본사 석가모니 여래 불세존의 정법 안장이 저 미죽전 여래부로 용화회상에 이어지도록 했다. 이 말씀입니다. 오늘 용성조사 평전 독후감을 이제 수상하신 여러분을 유시로 해서 대한민국 전 국민은 어떠한 존재냐? 삼아승지겁의 수행을 통해서 성불하는데 적어도 이 아승지겁의 수행을 마치고 대한민국에 태어난 이 민족이 되었다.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이런 자존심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된다고 용성 진종조사의 스승님이신 송월당 해월화상이 일러 주신 것입니다.
보현보살 십종대원 예경제불원 모든 부처님께 예불 공경하기 원입니다. 칭찬 여래월 여래 부처님을 칭송찬탄하기 원입니다. 광수공양 부처님만 공양하는 것이 아니고 대한민국 전 국민과 전 세계 인류는 미래세에 성불하실 부처님이니까 미래불까지 광수 넓을 광자 닦을 숫자 널리 공양을 닦으라. 이것이 원이다. 참제업장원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과거세에 지은 그 업인이 들어서 현재세에 받은 바 이 과보요, 현재세에 지은 바 이 업인이 들어서 미래세에 받을 바 그 과보로다. 우리들이 지은 과거세에 지은 바 업장, 보장, 번뇌장, 사견장, 병장 일체의 모든 장애를 소멸할 것을 참회하고 제거하기를 원한다. 수희 공덕은 공덕을 지어나가는 것을 따라서 기뻐하기 원입니다. 청견 법륜아 청컨대 부처님이시여 법륜 굴리시기 원입니다. 청불 주세원 청컨대 부처님 이 세계에 머물러 주시기 원입니다. 상수불학원 항상 부처님 따라서 배우기 원입니다. 항순중생원 중생의 근기를 따라서 순응해서 교화하기 원입니다. 고개회향원 내가 닦은 바 공덕을 중생을 위해서 회향을 해야 되고 내 성불을 위해서 회향을 해야 된다 그 말이야. 그게 보리회향이요. 너나 모두가 다 인간 세계의 오욕락, 천상세계의 천상락, 수행의 선정락, 그 다음에 무슨 낙이냐? 열반락이다. 나, 너, 모두는 열반락을 증득하자. 중생회향, 보리회향, 열반회향, 널리 널리 회향하기 원입니다. 그래서 용성부사님은 두 가지 목적으로 오셨어요. 첫째의 목적, 이적 목적, 수직의 목적은 시아본사 석가모니 부처님의 영산회상의 정법안장 수불부촉이 저서역 인도 이십팔 대 전등, 동토 중국 이십팔 대 전등, 해동 한국 십일 대 전등에서 순교를 했다 그 말이요. 그래서 이것을 요리 꾸매고 저리 꾸매고 색동저리 꾸매지 꾸매가지고 그 미륵존자례부로 용화회상으로 이어지도록 했다. 그 중심이 삼팔 동방목, 동북한박, 소년 소녀 형국, 해동 대한민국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전 국민은 악업을 그치고 선업을 닦는 지약투선하고 불교의 오대 수행, 여, 염불수행 삼매현전, 간경수행 해안통투, 주리업수행 업장소멸, 참선수행 견성오도, 불사수행 복덕구족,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을 진리의 조국으로 승화시키자. 이렇게 두 가지 목적으로, 수평의 목적, 수, 수직의 목적, 이적 목적, 사적 목적으로 오셨는데, 오늘 수상자는 말할 것도 없고, 이 용성조사의 평정을, 편전을 읽은 모든 사람들은 마치 저 부처님 당시에 아쇼카 대왕의 전신 어린아이들이 부처님이 기원정사에서 이제 이 결책으로 나오시니까 부처님, 부처님, 우리 공양 받으세요. 그래서 이제 모래를 갖다가 부처님 발에다 담아드리고 천이백오십 인 대중의 발에다 담았다. 그래서 그 다리에 담은 흙을 기원정사에 뿌려서 화단에 뿌렸다. 그런 공덕으로서 아쇼카 대왕이 되셨다.
그 소년 대장이. 그리고 그 소년을 따라서 이바지한 사람들이 그 다 모든 비구가 되었다. 대신이 되었다. 이겁니다. 그래서 아쇼카 대왕께서 부처님의 유적을 순방하면서 팔만 사천 보탑을 세우고 육만 비구를 받들어 모시는 승원을 건설하고, 그래가지고 제수 존자에게 육만 비구를 에게 포교해, 인도뿐 아니라 전 세계 만방에 부처님 법을 널리 전하라 포교하고 설계, 계를 설해서 삼보규의 오계의 십선계를 설해가지고 하라. 그리고 제수 존자가 상수가 됐는데, 제수 존자는 저 하늘나라 대범 천황의 아들이여 천자여 제수 천자여, 그 제수 천자가 그 아쇼카 대왕을 돕기 위해서 인간 세계에 태어났는데 어디로 태어났느냐? 어디로 태어났느냐? 어디로 태어났느냐? 제수존자가, 제수천자가 어디로 태어났느냐? 바라문의 집에 태어났다. 바라문의 집에 태어났다. 바라문 제수존자가 되었다. 그래서 육만 존자를 거느리고 그 중에 천명이 경장, 율당, 논장을 환히 보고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삼장지가 열린 일천 아라한을 모아서 제삼 차 결집을 했다. 오늘 수상자를 유시로 해서 용성조사 평전을 본 모든 국민과 대중은 저 아쇼카 대왕처럼 되셔서 대한민국의 위대한 존재가 되어서 세계 인류를 건지는 위대한 존재가 되어서 성불인연을 온결의 전인류 만중생이 다 함께 지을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씨앗이 되기를 기원드리면서 불심 도문 법사는 횡야설 수야설로서 설법을 마칩니다.